거실 홈캠 view? 안 돼요. 관종님이 바지를 안 입고 다녀요.
<laughs> 에이, 남자 팬티 가지고 노탁 안 먹어요.
<laughs> 노딱 먹어, 맞아. 아니 남자 팬티가 트렁크면 모르는데 트렁크가 아니잖아. 요번에 이제 태교교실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아는 언니가 단톡방에 이렇게 있다가 알고 보니까 옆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 언니는 운전을 하는 언니라서 차를 태워다 주겠대 나를. 그래서 나는 또 신나가지고 그래 이러면서 갔다? 근데 단톡방에서 연락을 주고받았었다 보니까 연락처는 모르고 있던 상황이었거든. 근데 관종님이 번호는 알아? 이러는 거야. 아니? 이랬다? 그래서 이상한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는 거야.
아니, 이상한 눈빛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냥 좀 의외였던 거지.
<laughs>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차 운전하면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 번호도 모르는데 <laughs> 동생 태워가지고 가는 거 맞냐 그랬대 그쪽 남편분도.
아, 그래? 다들 뭐 생각하는 거 비슷하지.
근데 관종님이 그날 약속 장소까지 관종님이 데려다주면서 쭈뼛쭈뼛 서 있는 거야. 그래서 언니 인사하고 가게? 이랬어. 아 아니야 나 갈게 이러면서 뒤돌아서 가더라? 근데 나한테 뒤돌아서 하는 말이 차 번호 찍어놔 <laughs> 이러는 거야. 아니 무슨 택시 타냐고 차 번호를 왜 찍어놓냐고.
아, 근데 그때 이제 뒤로 돌아와서 가는 길에 딱 이제 태워서 가더라고.
맞아.
내가 그래서 그때 봤었어.
나 그때 그래서 차 번호 외워놨어?
그때 외우고 돌아오자마자 까먹었어.
<laughs> 택시 같은 걸 타도 차 번호 무조건 보내달라고 하거든요. 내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소개팅을 하고 택시를 딱 태워주면 뒤에서 이제 차 번호를 사진에 딱 찍어서 카톡 딱 보내주면 어머 이 사람 너무 sweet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sweet할 게 없어졌어.
아니, 요즘에도 sweet한 사람들은 있겠지, 어떻게든.
그래요. 언니 차 번호 보내달라고 한 거 sweet했어요.
난 sweet하기 위해서 그랬던 게 아니야. 난 차로 뭐 어디 납치당해가지고. <laughs>
아니 납치를 왜 당하냐고 내가.
아니, 모르지. 세상 일은 모르는 거니까.
아 진짜 나랑 계속 연락하고 있던 거 봤잖아.
그게 이제 빌드업이었어요.
아 나는 앤들의 상상력을 따라갈 수가 없어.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너무 힘든 게 하나 있어요. 비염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 코가 막혀가지고 막 숨 못 쉬고 중간에 잠에서 깨고 막 이러기도 해가지고.
<laughs> 얘가 이제 비염이 심해지니까 코를 골아요.
<laughs>
<laughs> 얘 원래 항상 내 차 타면 자거든요. 근데 이제 자다가 갑자기 어? 나 잤어? <laughs>
아무튼 9개월간 약이나 이런 걸 하나도 못 먹고 그러고 있으니까 막 미쳐버릴 것 같긴 해 지금. 나 이렇게 약을 많이 먹었나? <laughs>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많이 먹는 것 같긴 해. 왜냐면 나는 감기 올 것 같으면 약간 그 느낌이 있잖아. 약간 간질간질한데? 그러면 군대에 있었을 때는 나가가지고 뛰었어.
응?
그럼 낫던데?
뛰었다는 게
말 그대로 연병장 나가서 뛰었어.
뭔 그런 무식한 방법이야.
그러니까 몸에 이제 열내가지고 낫게 하는 거지.
병원은 리스폰 장소가 아니야.
그렇게까지 안 아프다고. 감기 정도는 살면서 걸릴 수 있는 거잖아, 몸에가.
<laughs> 열나가지고 그릉그릉 앓으면서 누워있으면서 아니야 이 정도면 좀 쉬다 나을 거야. 이건 좀 그렇잖아.
너무 아프면 당연히 가는데 적당히 아파도 그냥 가니까.
나 최근에 관종님한테 그런 얘기도 하고 있어. 관종님 혹시라도 제가 잘못된다면 <laughs> 말랑이는 잘 키워줄 거죠? 이러면서 막 얘기하니까 또 이상한 소리 하고 하는다면서.
아휴.
아니 요새 출산 영상 보는데 너무 무서워.
그냥 모든 자세가 다 불편해지지. 누워있는 것도 힘들고.
이제 슬슬 얘가 800g에서 한 900g 될 거란 말이야, 예상으로. 나도 이제 무거우니까 옆으로 돌아놓으면 그때부터 갑자기 누가 이렇게 누우래 이러면서 발길질을 그렇게 하는데 관종님도 그걸 느꼈어요. 제가 옆으로 누웠는데 여기 만져봐봐. 둥둥둥둥둥둥둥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엄마 그 얘기했는데 남자는 뱃속에서부터 여자의 등골을 빼먹고. <laughs> 아니 근데 틀린 게 아닌 게 배에서 엄마의 영양분과 엄마의 그거를 다 이렇게 하고 자라오는 거잖아.
그건 딸도 <laughs> 마찬가지잖아. 딸도 그렇잖아 그러면 그건.
날 진짜 맞은데 아. <laughs> 엄마가 맨날 나한테 하는 말이 있거든? 너랑 똑 닮은 딸 낳았으면 좋겠다 이런단 말이야. 그럼 난 머릿속에 와 얼마나 지랄 맞을까 약간 이 생각밖에 안 든다. 만약에 그런 딸내미가 나오잖아? 방문을 닫고 들어가는 순간부터 말할 수 없는 거야 그냥.
거실에서 뭔가 파티 열고 있으면 나오겠지. 안 나와? 엄마 아빠가 약간 신나게 같이 놀고 있으면 소외감 느껴가지고 막 참여하고 싶지 않을까 싶기도 해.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뭐 그거 뭐 나중에 가서 보면 알겠지 뭐.
나도 지금 나이 먹고 이거 아빠랑 팔짱 끼는 거지. 사춘기 되고 나서부터 아빠랑 팔짱을 껴본 적이 없어. 지금도 우리 아빠 내가 팔짱 끼면 표정이 바뀌어.
아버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츤데레긴 해.
<laughs> 맞아. 어젠가 엄마네 갔다 오는데 아빠의 팔짱을 끼고 관종님의 손을 잡고 이렇게 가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나한테 나중에 말랑이 나오면 말랑이랑 손잡고 다닐 거야. 나는 너가 그 양쪽에 남자 다 끼고 다녀라 이러는 거야.
엄마 팔짱이나 엄마 손은 아들이 잡아주는 게 맞긴 해.
맞아. 관종님도 친가 가면 관종님이 손 많이 잡아요, 아버님.
어,
원래 형제들이 있어도 한 명은 딸 같은 아들, 여기는 진짜 아들 같은 아들 이렇게 된다잖아. 오빠가 약간 딸 같은 아들이긴 해.
아닌데? 뭐?
왜 싫어해?
아닌데?
<laughs> 아니 왜 갑자기 발끈하는 거야?
아니, 발끈한 게 아니라 그냥 아니 뭐 딱히 딸 같은 아들은 아니지.
아니 뭐 <laughs> 딸 같은 아들 물리피들 <laughs> 코스프레라며.
<laughs> 물리피스 같은 거 코스프레 같은 거 하는 거 보면은 여캐 코스프레가 가장 남자다운 행위잖아. 남자밖에 못하니까. 얼마나 테토스러워.
저는 애견이라고 생각하긴 해요.
<laughs> 뭔 소리예요?
<laughs> 본인이 인정을 안 해서 그렇지 관종님은 애견이 맞아요.
아니에요.
축구 좋아해요?
아니요? 아, 축구야구랑 뭔 상관이에요?
야구 좋아해요? 스포츠 좋아해요?
아니, 그 공놀이 하는 거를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테토랑 애견을 가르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공은 내 몸에 달려있는 것밖에 없어. 아, 아니, 아 그래요?
저건 맞을만 했다잖아.
<laughs> 미안합니다. 나 취미가 뭐냐고요? 취미? 요즘엔 진짜 취미가 없는 것 같긴 하다.
요즘 취미 집안일.
아니, 집안일이 무슨 취미야. 그건 그냥 삶이지.
<laughs>
나중 되면 이제 말랑이랑 놀기가 취미가 되겠지.
관종님이 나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애랑 노는 게 자기 인생에 소비하고 싶대.
논다라기보다는 돈 버느라 아이랑 있는 시간을 줄이고 싶지는 않다? 약간 그런 생각은 있지.
되겠나?
이게 왜 애견이냐고 도대체.
<laughs>
이제 슬슬 나는 출산 가방 챙겨야 되고.
안 그래도 관종님한테 내가 미션을 줬어. 필요한 거 알아서 유튜브 봐가지고 주문해서 출산 가방 싸놔주세요 이랬지.
지금 다 사놨거든. 아기 용품들 같은 거. 그것들 다 이제 세팅해놓고 분유 타는 동상 같은 거 만들어놔야 되고.
맘마존 동선.
재밌을 것 같아. 나는 좋아.
그거 영상으로 올려줄게요, 여러분. 관종님 신나가지고 세팅하는 거. 곧 나오는구나 진짜로.
곧은 아니야 지금.
관종님은 기다리고 있어서 멀어 보이지 사람들 입장에서 헉! 3개월 뒤면 나와? 약간 그런 거지. 와, 너 군대 벌써 전역해? 약간 이런 거지.
근데 약간 남이 봤을 때는 좀 그게 빨라 보이는 게 있어.
응. 맞아.
왜냐하면은 결혼 준비하고 뭐하고 할 때쯤이었나?
응.
얘가 꽃비님을 좋아하니까 둘째 아들 이제 재호라고 있어요.
응. 재호.
그 시험관 그 시도하는 것부터 봤었거든 우리는. <laughs> 벌써 그 애가 커가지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보고 있으니까 신기하더라고.
3살이잖아. 그러니까 멀리서 볼 땐 희극인데 이제 우리가 할 땐 이제 몰라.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가지고 죽겠어요 <laughs> 이러면서 방송 켤지도 몰라. 아니면 카메라 이렇게 놓고 세워드릴 테니까 저희 육아하는 거나 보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심지 현실판 같은 거지.
거실 홈캠 view? 안 돼요. 관종님이 바지를 안 입고 다녀요.
<laughs> 에이, 자기 집에서 바지 안 입고 다니는 게 뭐 어때서.
<laughs> 노딱 먹어, 맞아.
에이, 남자 팬티 가지고 노탁 안 먹어요.
아니 남자 팬티가 트렁크면 모르는데 트렁크가 아니잖아.
근데 솔직히 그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은 막 신서유기 이런 것만 봐도 나 이수근님 팬티를 봤어.
<laughs> 아니 그건 맞는데.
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뭐라 하지. 다 먹었어.
그래. 야, 청소기 들어갑니다. 윙.
맵다며. 가장의 무게 증가하는 중. <laughs> 아, 그런 무게가 증가한다는 거였구나.
<laughs> 이것이 가장의 무게.
가장의 무게가.